네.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한국여성단체협의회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성들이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이제 아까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안전 문제입니다. 아, 뭐 지금 안전과 연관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은 여성들에 대한 이해도가 있느냐 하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알기로 김문수 후보님은 아, 구치소에 아주 아주 옛날에 계실 때도 사실 따님 걱정 때문에 간식에 있는 그 자동차 인형을 모아가지고 결국은 딸에게 방문 왔을 때 선물하셨던 분이십니다.
어,
아, 네. 대한민국의 안전은 모든 딸들이 안전하면 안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좀 신경을 써주시고요.
맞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제가 상대방 후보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는데, 왜냐하면 제가 스토킹 처벌법 입법을 할 때 국민의힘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사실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 당에서 스토킹과 연관된 별다른 입법 활동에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분이 상대방 후보이십니다. 후보가 변호사 시절에 스토킹 살인범을 심신미약으로 처벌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당에서는 지금 일 호 공약에 여성 안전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 당에서 워낙 출발을 늦게 해서 여성 안전 문제가 중요하게 이 조명이 되지 않아서 굉장히 아쉬운 마음 때문에 제가 굳이 굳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여성이 발전하려면, 여성이 성장하려면 안전이 담보되어야 합니다. 젊은 사람들, 그리고는 나이 드신 분들까지 여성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마이크를 우리 사회자님께 넘겨드리겠습니다.
네, 한국여성단체협의회가 제안하는 오 대 핵심 분야 여성 정책을 다